안녕하세요. 애나의 다락방 라디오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너무도 유명한 김춘수 시인의 꽃인데요. 누군가와 특별한 관계가 되는 그 아름다운 순간을 표현한 시죠. 어린왕자 오늘 마지막 낭독인데요. 오늘은 바로 그러한 관계의 소중함에 대해 깨우침을 주는 장미꽃과 여우의 이야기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나는 머지않아 이 꽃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다. 어린 왕자의 별에서 꽃들은 항상 매우 소박해서 홀꽃잎으로 단장하고 공간을 차지하지 않았으며 누구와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 그네들은 어느 날 아침 풀 속에서 나타났고 밤이면 시들었다. 그러나 한 번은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부터 날아온 씨앗에서 싹이 텄고 어린 왕자는 다른 잔가지들과는 닮지 않은 이 잔가지를 매우 유심히 지켜보게 되었다. 그것은 새로운 종류의 바오밥 나무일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 관목은 머지않아 성장을 멈추더니 꽃 피울 준비를 시작했다. 어린 왕자는 큰 꽃망울이 잡히는 것을 주의 깊게 살피면서 기적이 발생하기 직전이라는 걸 느꼈지만 그 꽃은 녹색의 방에서 아름다움을 위한 준비를 끝마칠 줄 몰랐다. 그녀는 주의 깊게 자신의 색깔을 골랐다. 그녀는 천천히 옷을 차려입고 하나하나씩 꽃잎을 정돈했다. 그녀는 개양귀비처럼 헝클어진 채 나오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그녀는 오로지 그녀의 아름다움이 완전히 빛을 발할 때 나서길 원했다.
오, 과연 그녀는 매우 요염했다. 그녀의 비밀스러운 단장은 그러고도 여러 날 지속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정확히 해 뜨는 시각에 그녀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그녀는 그렇듯 꼼꼼하게 공을 들였음에도 하품을 하며 말했다. 아, 저는 이제 막 깨어났어요. 죄송해요. 여전히 전부 헝클어져 있네요. 어린 왕자는 그러나 감탄을 억제할 수 없었다. 당신은 정말 아름답군요. 그렇죠. 꽃이 살며시 대답했다. 저는 해와 동시에 태어났거든요. 어린 왕자는 그녀가 크게 겸손하지 않다는 사실을 충분히 짐작했지만 그러나 그녀는 얼마나 감동적인가. 지금쯤이면 제 생각엔 아침 식사 시간 같은데. 그녀는 곧 덧붙였다. 저를 위해 친절을 베풀어 주실 수 있으실지. 어린 왕자는 완전히 당황해서 신선한 물이 담긴 물뿌리개를 찾아 꽃을 대접했다. 그처럼 그녀는 오래지 않아 조금 까다로운 자만심으로 그를 들볶았다. 예를 들어 하루는 그녀의 네 개의 가시에 대해 말하는 가운데 어린 왕자에게 말했다. 그들이 올 거예요. 호랑이들이요. 발톱을 가진... 내 별에는 호랑이들이 없어요. 어린 왕자가 반박했다. 그리고 호랑이들은 풀을 먹지 않아요. 나는 풀이 아니에요. 꽃이 부드럽게 대답했다. 미안해요. 나는 호랑이는 전혀 겁나지 않아요. 하지만 외풍은 무서워요. 당신에게 바람막이는 없나요? 외풍이 무섭다니 식물로서는 운이 없구나. 어린 왕자는 알아챘다. 이 꽃은 정말 까다로운 존재구나. 밤에는 저를 유리구 안에 넣어주세요. 당신 별은 너무 춥네요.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내가 온 그곳은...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말을 멈추었다. 그녀는 씨의 형태로 왔다. 그녀는 다른 세계를 경험할 수 없었던 것이다. 그러한 순진한 거짓말을 꾸며서 한 게 창피했는지 그녀는 그 잘못을 어린 왕자에게 떠넘기기 위해 두어 번 기침을 했다. 바람막이는요? 찾으러 가려는데 당신이 내게 말을 걸었잖아요. 그러자 그녀는 다시 그에게 죄책감을 가하기 위해 억지로 기침을 했다. 그리하여 어린 왕자는 좋아하는 선의의 마음에도 불구하고 오래지 않아 그녀를 의심하게 되었다. 그는 사소한 말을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매우 불행하게 되었던 것이다. 나는 그녀의 말을 듣지 말았어야 했어. 그는 어느 날 내게 털어놓았다. 꽃들의 말을 들으면 절대 안 돼. 그냥 바라보고 향기만 맡으면 되는 거였어. 내 꽃은 내 별을 향기롭게 해주었는데 즐기는 방법을 몰랐던 거야. 그렇게 신경 쓰게 한 발톱 이야기는 측은하게 여겼어야 했는데. 게다가 그는 내게 털어놓았다. 사실 나는 어떤 것도 이해하지 못했던 거야. 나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녀를 판단해야만 했는데 그녀는 나를 향기롭게 하고 빛나게 했어. 나는 결코 그녀로부터 달아나지 말았어야 해. 나는 그녀의 가여운 속임수 뒤에 숨어있는 다정함을 꿰뚫어 봤어야 했어. 꽃들은 그렇게 모순적이야. 하지만 나는 그녀를 사랑하는 법을 알기엔 너무 어렸어. 어린 왕자는 오랜 시간 사막과 바위들과 눈들을 가로질러 걸은 끝에 마침내 길 하나를 발견했다. 그리고 길들은 전부 사람들에게로 향한다. 좋은 아침이네요. 그가 말했다. 그곳은 장미가 가득 피어있는 정원이었다. 좋은 아침이에요. 장미들이 말했다. 어린 왕자는 둘러보았다. 그네들은 모두 자신의 꽃을 닮아 있었다. 당신들은 누구세요? 그는 어안이 벙벙해져서 물었다. 우리는 장미들이에요. 장미들이 말했다. 아, 어린 왕자는 소리를 냈다.
그리하여 그는 몹시 불행하다고 느꼈다. 그의 꽃은 그에게 자신 같은 종류는 우주에서 하나뿐이라고 말했었다. 그런데 여기 단 하나의 정원에 전부 비슷한 것이 오천 개나 있다니. 그녀는 무척 기분이 상할 거야. 그는 생각했다. 만약 그녀가 보면 엄청나게 기침을 하고 우스꽝스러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죽은 채 할 테지. 그리고 나는 정말 어쩔 수 없이 마음을 써주는 채 해야만 해. 왜냐하면 안 그러면 내게 또한 창피를 주기 위해 그녀는 자신을 정말 죽게 내버려 두려 할 테니까. 그러고 나서 그는 다시 생각했다. 나는 유일한 꽃 한 송이로 부유하다고 믿으면서 평범한 장미 하나에 급급했던 거야. 그것과 내 무릎만한, 그중 하나는 아마 영원히 죽었을 화산 세 개가 나를 훌륭한 왕자로 만들어주는 건 아니었는데. 그리고 풀밭에 누워서 그는 울었다. 여우가 나타난 것은 그때였다. 좋은 아침. 여우가 말했다. 좋은 아침이에요. 공손하게 대답한 어린 왕자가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여기 있어. 목소리가 말했다. 사과나무 밑에. 당신은 누구야? 정말 멋지다. 나는 여우야. 나랑 같이 놀래? 어린 왕자가 제안했다. 나는 많이 슬프거든. 나는 너랑 같이 놀 수 없어. 나는 길들여지지 않았거든. 아, 미안. 어린 왕자가 사과했다. 하지만 깊이 생각한 후에 그는 덧붙였다. 길들이다가 무슨 뜻이야? 너 여기 사는 게 아니구나. 여우가 말했다. 너는 무엇을 찾고 있니? 나는 사람들을 찾고 있어. 길들이다가 무슨 뜻이야?
사람들은 총을 가지고 있고 사냥을 해. 그건 정말 불쾌한 일이야. 그들은 또한 닭들을 키우지. 그게 그들의 유일한 수익이야. 너는 닭들을 찾고 있니? 아니야. 나는 친구를 찾고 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길들이다가 무슨 뜻이야? 그건 너무 잊혔어. 그건 관계를 맺는다라는 뜻이야. 관계를 맺는다고? 물론이야. 너는 아직 내게 수많은 작은 사내 아이들처럼 한 작은 사내 아이에 불과해. 그리고 나는 네가 필요하지 않아. 너 또한 내가 필요하지 않고. 나도 내게 수많은 여우들처럼 한 마리 여우에 지나지 않는 거야. 하지만 만약 네가 나를 길들이면 우리는 서로서로 필요하게 되는 거지. 너는 내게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되는 거야. 나는 내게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되는 거고. 이해하기 시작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꽃이 하나 있는데 나는 그녀가 나를 길들인다고 생각했어. 가능한 일이지. 우리는 지구에서 별의별 일을 다 보니까. 아, 지구가 아니야. 어린 왕자가 말했다. 여우는 몹시 당황한 듯 했다. 다른 별이라고? 음. 사냥꾼들이 있니? 이 별에서처럼? 아니. 오케이, 그거 흥미롭네. 그럼 닭들은? 없어. 완벽한 건 아무것도 없지. 여우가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여우는 그의 생각으로 돌아왔다. 내 생활은 단조롭지. 나는 닭들을 사냥하고 사람들은 나를 사냥해. 모든 닭들이 닮았고 모든 사람들이 닮았어. 그래서 좀 지루해. 하지만 만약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내 생활은 햇볕이 드는 것 같을 거야. 나는 모든 다른 이들이 내는 것과는 다른 발자국 소리를 알게 되는 거지.
다른 이들의 걸음은 나를 동굴로 되돌아가게 해. 네 것은 나를 동굴 밖으로 불러낼 거야. 음악 소리처럼. 그리고 봐. 보이지? 저기 아래 밀밭 말이야. 나는 빵을 먹지 않아. 밀은 내게 아무 소용없는 거야. 저 밀밭은 결코 나를 불러내지 못할 거야. 아무렇든 슬픈 일이야. 하지만 너는 금빛 머리를 가졌어. 그러니까 네가 나를 길들이면 굉장한 일인 거야. 밀은 금빛이니까 내게 너를 떠올리게 할 거야. 나는 밀밭의 바람소리도 좋아하게 되겠지. 여우는 침묵하며 오랫동안 어린 왕자를 바라보았다. 부탁인데 나를 길들여 줄래? 그가 말했다. 나도 그러고 싶은데. 어린 왕자가 대답했다. 하지만 나는 시간이 많지 않아. 나는 친구들을 찾아야 하고 알아야 할 것도 너무 많아. 우리는 우리가 길들인 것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거야. 여우가 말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뭔가를 알기 위해 시간을 쓰지 않아. 그들은 가게에서 전부 만들어진 것들을 사지. 하지만 친구들을 파는 곳이 없는 것처럼 사람들은 더 이상 친구를 가질 수 없어. 만약 네가 친구를 원한다면 나를 길들이렴. 어떻게 하면 되는데? 어린 왕자가 물었다. 매우 참을성이 있어야 해. 너는 우선 나로부터 조금 떨어져 앉아서 그렇게 풀밭에 있는 거지. 나는 너를 곁눈으로 바라보고 너는 아무 말도 않는 거야. 말은 오해의 근원이니까. 하지만 너는 매일 조금씩 가까이 와서 앉을 수 있는 거지. 다음 날 어린 왕자가 돌아왔다. 같은 시간에 돌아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우가 말했다.
만약 네가 예를 들어 오후 네 시에 온다면 나는 세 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하겠지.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더욱더 행복을 느낄 거야. 네 시에 이미 나는 불안해하면서 걱정할 거야. 나는 기쁨의 값을 치르는 거지. 하지만 만약 네가 되는 대로 온다면 나는 결코 마음으로 옷 입을 시간을 알지 못할 거야. 의례대로 해야 해. 의례가 뭐야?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것 또한 얼마간 잊혀진 거야. 그것은 다른 날과는 다른 하루, 다른 시간과는 다른 한 시간을 만드는 거지. 예를 들어 나를 잡으려는 사냥꾼 집에도 의례가 있어. 그들은 목요일이면 마을 아가씨들과 춤을 춰. 그래서 목요일은 내게 굉장한 날이야. 나는 포도밭까지 산책을 나가는 거지. 만약 사냥꾼들이 되는 대로 춤을 춘다면 나날이 전부 같을 테니 나는 쉬는 날이 없게 될 거야. 그렇게 어린 왕자는 여우를 길들였다. 그리고 떠날 시간이 다가왔다. 아, 나 울음이 나. 그건 네 잘못이야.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나는 네가 아프길 바라지 않았는데, 하지만 너는 내가 길들여주길 바랐잖아. 물론이야. 여우가 말했다. 하지만 넌 울고 있잖아. 물론이야. 그렇게 넌 얻은 게 아무것도 없네. 얻은 게 있어. 밀 색깔 때문에. 그러고 나서 그는 덧붙였다. 장미들을 다시 보러 가. 너는 네 장미가 세상에서 유일하다는 것을 이해할 거야. 내게 돌아와서 안녕이라고 말해줄래? 그러면 나는 네게 한 가지 비밀스러운 선물을 줄게. 어린 왕자는 장미들을 다시 보러 갔다.
당신들은 내 장미와 전혀 닮지 않았어요. 아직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는 말했다. 누구도 당신들을 길들이지 않았고 당신들은 누구도 길들이지 않았어요. 당신들은 내 여우 같은 거예요. 그는 수많은 여우들을 닮은 한 여우에 지나지 않았죠. 하지만 나는 친구로 만들었고 이제 세상에서 유일한 게 된 거예요. 그러자 장미들이 무척 불편해했다. 당신들은 아름다워요. 하지만 공허해요. 누구도 당신들을 위해 죽어줄 수는 없을 거예요. 물론 보통 행인들은 내 장미가 당신들을 닮았다고 믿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뿐인 그것이 당신들 전부를 더한 것보다 내겐 더 소중해요. 내가 물을 주었던 게 그거니까요. 내가 유리구를 덮어준 것도 그거니까요. 내가 바람막이 뒤로 피신시킨 것도, 내가 애벌레를 죽이게 한 것도 그거니까요. 내가 불평이나 자랑을 들어준 것도, 혹은 가끔 침묵을 지켜준 것도 그거니까요. 내 장미니까요. 그리고 그는 여우에게로 돌아왔다. 안녕. 안녕. 내 비밀은 말이야. 그건 매우 단순한 거야. 우리는 단지 마음으로만 볼 수 있는 거야. 절대로 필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아. 절대로 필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 어린 왕자는 기억하기 위해서 되풀이했다. 네 장미를 그렇게 소중하게 만든 것은 네 장미를 위해 네가 들인 시간이야. 내 장미를 위해 내가 들인 시간이다. 어린 왕자는 기억하기 위해서 되풀이했다. 사람들은 이 진실을 잊고 있어. 여우가 말했다. 그러나 너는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 네가 길들인 것은 영원히 네 책임이 되는 거야. 너는 네 장미에 대해 책임이 있어. 나는 내 장미에 대해 책임이 있다. 어린 왕자는 기억하기 위해서 되풀이했다.